후반전 다시 시작합니다. 좋아요.
화이팅!
이 후반전에 저희가 더 좋은 게 뭔지 아시나요?
뭔가요?
해가 상대 키퍼가 해를 보게 되면서 오히려 아까도 좀 불안했는데 이게 더 불안해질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저희 쪽이 더 유리해진다 이 말씀이신 거죠.
그죠, 그죠?
그렇죠.
중거리를 좀 많이 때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골 한 5골 더.
일단 최민서 선수 오늘 경기 투입 전에 중거리 하나,
제가 주문했어요. 들어오기 전에 중거리 때리라고.
중거리 하나.
오늘 잘 못 막는다고.
과연
뽀록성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아까처럼 그냥 뚱 들어가거든요. 아, 터치 좋았어요. 전병준.
왔어.
전개 좋은데요? 오, 크로스 괜찮고 이거 들어갔다.
와!
씨. 뭐야?
몸 풀까?
이게 키퍼가 이럴 거면 왜 있는 건지 진짜
<laughs> 그러니까 이미 이겼다니까. 내가 봤을 때 이미 좀 전에 알렸어.
근데 이게 궤적이 좀 억까 궤적이긴 했어.
근데 이미 이겼는데? 아 그냥 이미 이겼어. 한 골 더 넣었다 말해야겠다.
금방 넣어도 되겠다.
누가 넣었지? 병주이?
병준이 오늘 또 어이구, 안 찍고 있었네요. 롱이었습니다. 저희는 잡아도 됐는데 까비. 라인을 다시 올리는 레샥입니다. 이게 근데 보시면은
전병준 두 골째. 전병준 두 골.
아니 레샥 센백이 하프라인 위까지 올라갑니다. 이게 속도에 자신감이 있나요? 저 이렇게 올리는 거는 경우는 처음 보거든요.
알아 하겠죠.
<laughs> 아니 봐봐, 여기 이게 말이 돼 이게? 공격이 이럴
아니 지금 공격이 급하다 얘가 지금 4대1인데.
아 인정. 어!
어!
와 나이스 배!
아!
이거 상당히 위험했어요.
나이스 나이스!
키퍼 차이가 살짝 나오네요. 여기서.
뭐 저희가 못하는 게 아니야.
아 킥도 좋고 이 역습이죠 이거.
아 나이스. 정다희 씨.
빨리 천천히 갈 필요 있습니다. 괜찮아요. 아 이거?
어? 아
업사죠.
옵사죠. 이건 옵사긴 합니다.
업사예요. 업사. 이거 그죠 업사죠.
옵사긴 하지.
패스 좋았어. 아웃사이드 패스.
나이스 정다희, 나이스 정다희.
롱볼. 이게 뭐죠? 이영진 오늘 중원에서 기가 막힙니다. 정다인. 좋아요.
오 이기라.
이게 되죠?
나이스 나이스.
이거 유정배 스토리 제가 올라가나요? 5대1이요?
나이스 뭐야? 야 몇 골째야 잠깐만. 지금 몇 골째 통과 5대1이죠.
5대1. 이게 뭐죠? 아 유정배 선수 정말 빠르네. 이러려고 투톱에 저렇게 빠른 선수 쓰는 겁니다.
이러면 살짝 기세가 많이 꺾이는데요. 아, 이럴까면은 청태부 가점 저거 뛰었죠.
난 지금 뛸까? 아니, 몸 풀까? 아니, 몸 풀게.
아, 몸 풀어, 몸 풀어.
아, 진짜 몸 풀라고?
아, 유찬 형한테 저 뛸 것 같나요? 물어보고 해. 무조건 뛸 것 같은데?
그냥
6명 다 쓸 듯?
그래? 네, 이 정도면 그냥 마실 갔다 와도 이길 것 같은데.
골 넣어야지, 너도. 아, 저 정말 빨라요, 공격진이.
내가
이게 정말 좋습니다.
이거 잘한다 이거 진짜.
오늘 제가 또 유정민 선수 제가 에이전트로서 골 넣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 3분 만에 두 골이거든요. 최민서 가져야죠. 아, 좋아요.
나이스! 들어 들어.
이거 또 위기 손 잡아도 되거든요.
과연 여기서
이건 알고 있네요. 롱볼 커트 할 수 있으면 킥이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렇죠. 교체를 할 것 같습니다. 김해찬 선수.
누구랑 하려고?
아마 이준상 선수와 바꾸지 않을까 싶네요. 김해찬 선수가 또 활동량이 많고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 좀 더 그게 됩니다. 압박이 되죠.
압박이 될 수 있다.
그리고 제 보기엔 또 김민규 선수 들어가는 것 같죠? 김민규 선수는 어떤 형식이냐면 좀 살짝 압박형 공격수를 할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의 실수를 유도하기 정말 좋은 공격수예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두세 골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요, 이게. 정다인. 여유 있네요. 굳이. 제 보기에 아까 뒤로 빼고 하는 거 할 줄 알았는데 땅이 별로 안 좋아서 아쉽네요. 수비 잘하면 됩니다.
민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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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이기라 이기라 이기라.
빨라요. 저기 땅이 안 좋죠. 저기는 드리블 하기 쉽지 않아요.
아
안 돼, 안 돼요. 아, 수비 좋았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 민수 이겨야지 그래.
이거 파울이죠.
어허이. 아, 너무 무게 컸나?
다리를 예, 너무 컸어요. 생기까지 될 뻔했습니다. 교체 있습니다. 유정민 선수 아웃됩니다. 아, 오늘 잘했습니다, 정말.
잘했어.
유정민이 나오고 김민규 들어가고 이준상 나오고 김해찬 들어갑니다. 또 있나요? 뭐가 발이 또 보이는데? 아, 도원태 선수 들어왔네요. 누구 빠졌죠? 아, 조한 선수가 센 빼라고 하고 이제 윤태영 선수가 나옵니다. 정말 좋은 모습이었어, 세 명 다. 우리 영건들 기대가 됩니다. 터치 좋고 이영진. 이영진. 전병준. 명계. 아, 괜찮았어요.
나이스.
아, 정민수 터치 좋았습니다. 이거 콜플레이 해야 돼요. 도원태. 첫 수비 괜찮았습니다. 좋았네요.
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
도원태 첫 수비. 도원태.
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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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.
아, 어딨죠? 저기 있네요. 잘했어요.
우리 거 이거.
금시조 볼입니다. 좋아요, 좋아요.
5대1이기 때문에 몸 안 푸시나요?
그냥 가는 건가요? 윤창이 물어볼까?
물어보고 와. 너 무조건 뛰어 근데.
진짜. 그래?
지금 4명 교체 더 남았는데 다 뛰게 해 원래. 경험치 매겨야지. 김건희 신났네. 이거 김예찬. 아 까비. 터치 아깝다. 오 알랭. 아 까비 까비. 자신감 미쳤는데? 어 코너네? 나이스 나이스. 이거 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크로스 약하거든요 상대가. 어 뭐야 말벌이다. 괜찮은 그런데? 아 까비. 어 정다인? 욕심 있죠? 뭐지? 나 몸 풀라고? 해설 누가 해? <laughs> 아 괜찮아요 형님. 아 까비. 좋았습니다. 정빈 드릴 뭐야?
5분 뒤 준비. 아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누가 나온지 다 까먹었다.
뭐라고? 너 5분 뒤에 나온다고?
그럴 수도.
와 김건현 긴장했어요. 긴장한 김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거 잠시.
긴장 안 나와라. 5대1인데 막. 냈다 막 치아프라.
<laughs> 이게 뭐죠? 상대가 많이 좀 기가 죽었어요.
이 정도면 뒤 죽어야지.
어휴, 상대방 보일 수도 있습니다.
아 그래요? 죄송합니다.
존중하세요. 도원테 드로잉.
그만큼 우리가 이제 압도하고 있다.
어 좋아요. 이영진 이런 패스 좋습니다. 상대가 이게 안 돼요. 테이프가 짜증났네요 최민서. 이 새끼 왜 테이프 안 가져가지고 저 혼자 못 뛰죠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거 하야하는 거 아닙니까? 왜 다시 왔어? 뭐래? 어 뭐죠? 뭔가 된 거 같은데?
민구 지난주까지는 수요일이 비대면이었거든. 오늘 같이 듣는 애 안 오길래 야 왜 안 오냐 하니까
야 테이프 구해야죠. 나 뛸 수 있어. 5대1이야 지금.
5대1이라고?
그래 나 15분 아니면 테이프 구해주면 안 되냐?
아 테이프 구할 데가 없어.
전화해봐. 나 뛸래. 김고련도 5분 뒤에 나온대잖아.
겹쳐?
번호가 겹쳐.
빨리 구해야죠. 돈 줄게. 오, 정다인?
오, 좋다.
슛!
오! 아.
까비 까비. 슈팅 좋아하는데.
왼발이 아깝다.
아니, 왼발인데 슈팅 잘 때렸어.
어.
형, 돈?
구해야죠.
아니, <laughs> 어디서 구해?
진호 전화해봐. 아, 맞다, 씨발.
왜?
야, 이거 좀 찍어봐봐. 나 이거 지금 나 국공간 국공간.
뭐 해야 돼? 비.
와, 진짜 불러.
형, 금시조 하고 싶은 거 다 하네.
상대가 너무 나이스 까비. 기본 그게 안 좋아.
난
이제 10분입니다.
10분이야, 10분. 10분.
10분이에요.
10minutes, 10minute.
야, 형 가야 되더라.
알았어, 알았어.
나 간다?
저 출석 중이니까 여러분 잠시 안 됩니다. 야, 어디 가냐?
더워! 전방에서 볼래.
아, 총테이프 구해달라고.
볼 데가 없어.
아, 최민서 내가 이 새끼 구하지도 마라. 내가 이거 출석까지 해줘야 돼? 성 나가는데. 김건현 상당히 긴장했죠? 정빈아, 나랑 해설해줘.
신기한.
아, 너 안 가져도 신가드?
아, 그거를 행님 말했어. 빌려라고.
우
아, 그래요?
김민수 너라. 뭐야? 파울이네. 나만 못 돼, 정빈아. 최민서가 청테이프 안 구해도 줘가지고 지가 한다 했는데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돼?
아.
근데 내가 지금 최민서 출석도 해주고 있어. 와, 지금 속 나가는데 진짜. 왜?
그대로 들어가? 민서 보고 다인이 자리 들어가라고.
민서야? 다인이가 빠지니까.
다인이가 공미로 올라가. 형진이 형 자리.
저 혹시 그럼 누구 빼고 들어가는 거예요?
어? 왜? 위험해?
들어갈 뻔했어, 들어갈 뻔했어.
아, 진짜. 상대가 너무 기본 수비랑 골키퍼 기본기 차이여서 편하대. 이 새끼, 아, 잘못 알려줬어? 안 됐다. 아, 이거 해줘야 돼. 아, 라면. 아,
오, 파울, 파울.
에이.
<laughs> 뭐 무슨 상황이에요?
국공과 김광. 이영진 나오고 김건현 들어갑니다. 이거 무슨 전략이죠?
<laughs> 음.
김건현이 이영진 선수 대체할 수 있을지.
<laughs> 형 해설하고 있었어요, 계속?
나 말 존나 많이 했어.
<laughs> 재밌겠다. 그 영상 볼 때 재밌더라고요, 형. 그
그때 저보다 4강짜리 말 별로 안 했는데.
웃음소리가 찐텐이던데요, 그냥.
아, 그건 찐텐이죠. 이거 지금 최민서가 올라오고 김건현이 좀 아래를 지금 수미가 되고 있어. 하프백이 위치고 있죠. 저기 보면은 최민석의 골을 몰아주기 위한 그런 전략 같습니다. 이거 안 불었어요.
민수한테 골을 몰아주기 위한 전략인가요?
데뷔골을 주고 싶은가 봐요. 저희 회장이다 보니까.
금시조 회장골.
그쵸.
아, 슛!
지금 뭐죠? 저기까지 올라가.
아. <laughs>
김건현! 좋아요.
김민재.
김민재요?
<laughs>
김건현. 이거 위험합니다. 이거 없어 아니거든요. 다행입니다.
근데 오늘 현영이 형이 진짜 김민재던데, 그냥.
아, 맞아. 수비는 너무 좋아. 수비진 기본기 차이가 이 게임은 좀 가른다 볼 수 있지. 롱볼. 롱볼이 상대가 안 돼. 아! 정단이 좋고 해도. 이렇게 뭐 이런 게 안 된다. 뭐야. 잘했는데? 저기 저기. 김건현? 김건현! 김해찬, 이제 교체 나온 선수들이 체력이 좋으니까 많이 껴주네요, 좋게.
오, 예찬이 형, 와.
정다인. 그 최민서인가 저 뛰는 거?
슛! 아하, 어?
최민서 절대 안 주네요. 이해합니다. 크로스. 최민서? 이게 지금 골 욕심이 다 많아가지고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어. 지금 도원태 선수도 앞에까지 올라가고. 김해찬. 어이구 어이구. 뭐야 이거.
야, 요, 이거.
아, 수비 좋고. 최민서 내려오세요 이 새끼야. 뭐해 거기서. 체력 안배하는 거 봐라. 아, 나 못 나가냐고. 이거 왜 나 15분, 나 왜 15분이야. 내가 골랐죠?
형 지금 5원인데요?
그때 왜냐면 원태 형이 군대인가 계셔가지고 비었나 번호가.
아,
위험하다. 아, 나이스 비. 또 파울.
잘 끊었다. 누구지?
안 보여.
저 누구예요?
역습 역습. 뻥까. 이거 뭐야.
건영.
파울인데? 괜찮아. 뛰어 뛰어.
오, 나이스.
누구냐?
다인이 형? 아닌데? 병준인가? 아닌데? 다인이 형인가?
아니야, 병준이 아니야. 병준이다, 병준이. 김해찬. 좋은데?
찬이 형, 와.
병준이 좋다.
예찬이 형도 너무 좋은데.
고영규 여채이 형 잘한다.
오! 들었다, 들었다. 아, 아. <laughs>
근데 수비가 잘했어요. 그리고 왼발이기도 했고. 하지만 홈런. 김건현 지쳤나요?
네? <laughs>
다들 골 욕심이 많습니다.
이 정도면 마늘만.
최민서 커트 좋고. 야, 이 새끼야.
<laughs> 들리나 본데? <laughs> 뼈까지 들리나 본데?
아니, <laughs> 하프라 뭐 피파2야?
나 건현 줬어.
뭐야, 아, 못 봤다. 나 빼고 다 나가. 어제 최민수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렇네요.
그지?
예.
고소해야 돼. 내 출석도 해줬어.
그냥 뛰면 안 되나?
안 돼, 안 돼. 룰이야, 근데. 내가 근데 챙겼어야 되는데 생각해도 내가 생각 아예 인지조차 안 하고 있었어. 왜 이렇게 바꿨는데도 형편없죠? 최민서. 야, 파울인데? 파울이에요. 뭐야? 우리 상대 파울. 아, 우리 파울. 최민서 거칩니다.
왜 이렇게 귀엽지?
누구요?
민서요. <laughs> 민서 등으로 욕하고 있는데요?
시파이요?
<laughs> 아, 그래요?
재미없는데요? <laughs>
<laughs>
아, 전명은 정말 잘했습니다. 이기고 있는 건 이기고 있는 거지만 또 여기서 실점 안 하는 게 또 중요해요. 최민서! 패스 좋았어요!
오, 까비.
아, 이게 저게 죽네.
누구지? 저기 누구예요? 오른쪽?
민성이 같은.
민성이구나.
아, 최민서 패스 좋았어요, 이거.
아, 진짜 좋았는데.
중미로서의 자질을 보여주고 있죠?
네.
아, 왜 이러세요? <laughs> 마귀가 사탄들이었네. 좋아요. 최민서 오늘 공미 쪽에서 괜찮은 것 같죠? 수미 했을 때보다. 김건현.
지금이 나은 것 같아요.
그지?
지금.
수미는 수미 때 위치를 잘 못 잡더라고 제가.
그래서 사실 센터백이 있으니까 위치가 애매하게 너무 이게 서 있기가.
맞아. 그러다 혼자 지치더라.
<laughs> 민수도 나왔네.
어디?
민수 나왔네요.
조민수 어디 있어? 어 그러네? 누구 들어갔지? 아, 그 신민영 걔가 들어갔다.
민영이
저 나 빼고 다 들어갔는데? 석 나가는데?
<laughs>
석 안 나갔습니다. 지정 없어요. 최민서. 어 뭐야? 이게 이를 봐? 패스 좋아요, 최민서 선수. 최민서는 수비보단 패스였나? 터치 좋고. 아 까비. 어 좋아요. 어 뭐야 이거 잡아 끄네? 살짝 화났죠? 화낼 필요 없습니다, 정다인 선수. 지금 사실 기분 좋아요, 저 새끼 끊어가지고.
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, 저기.
최민서! 최민서! 클로저 패스, 최민서! 클로저 패스입니다! 와!
아이고.
에이!
최민서 나이스!
어차피 오늘 첫 선발이자 마지막 선발이거든요? 이런 거 해야 됩니다. 아닌가요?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요? 중원에서?
민서요?
예예.
지금
오늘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아, 저거 뭐죠?
민서 좋죠. 근데 이제 윤찬이 형도 뛰지 않나요?
아이고, 그러면 이제 안 되죠.
<laughs>
럭콩가 느낌. 위험합니다, 수비. 김건현! 뭐야, 이거. 어떻게 한 거야?
슈터가
<laughs> 아니, 어떻게 저렇게 또 그래.
현실판 피파네.
조민수인가요? 아, 예찬이 형. 예찬이 형 잘한다, 오늘.
유찬이 형이 저번 경기 제가 보기엔 째도 안.
예찬이 형 저번에는 진짜 완전 잘했어.
아, 정말 안 힘드냐?
근데 우리 많이 뛰긴 했어.
노래는 진짜 빠르더라. 빠르니까 수비진이 맥을 못 추리던데?
아니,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이제 압박할 힘이 없어.
김건현 핸들했나요? 아, 드롭 파울.
압박할 힘이 없어.
그러니까.
아, 힘들어.
그래서 멀티골 넣고 있어. 아까 골 멋있었어. 첫 번째 골이 진짜 멋있었어.
아, 인정.
첫 골은 안 쳤어. 제대로 안
첫
<laughs>
쳤어.
번째 골은 진짜 레전드였어.
어.
업사 아닌가? 그지, 업사지. 나 경기 잘 보는데 나?
두 번째 골은 <laughs>
나 저걸 골 넣으려고 한 게 아니었어.
인정.
골 넣으려 했는데
좀만 옆으로 해주지.
그래, 딱 그래.
그럼 내 거야.
근데 애초에 좀 막기 힘든 코스긴 했어, 키퍼가.
맞아.
그 크로스 그 코스.
딱 크로우샷 딱 그냥 그거였지.
<laughs>
다인이 형.
대변 지금 정다인 지금 앞에 골 보이시는 사람 천국입니다. 여기 특히 3명. 정다인, 최민서, 김민규 골 넣고 싶거든요 지금. 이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. 도원태. 최민서. 최민서. 야, 이 새끼 씨발. <laughs>
다인이 형 골이랑 그 위치가 약간 크로스 딱 그 위치였어요.
어. 한 3개 더 가지 않았어, 이렇게? 다인이 하나, 내거 하나.
정다희는 자기 그 슛이었다는데 어떻게 생각해?
아, 그 크로스였어.
그래서 무조건 그렇지. 봐봐. 아이 새끼야.
다이형 들으면 또 저한테 와, 전병준 전화 올 것 같아.
<laughs>
슛이었어요?
형,
슛이었어?
네, 저는 슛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
다이형 슛 맞았어.
유정빈 슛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슛 맞았어. 정다인 장난친 거야.
정규 시간 5분 남았네요. 패스 좋았어.
와, 붙어있어.
내줘. 아, 이게 까비. 예찬이 형 좋고.
아, 진짜 예찬
아, 이게 최민석 앞으로 좀 가야지.
정정하다.
슛하고 싶나 이 새끼?
재미서 그 루틴이 하나인데? <laughs> 빵 A? <laughs> A인데 A.
야, 이거 슛이다.
알겠어.
아, 까비 까비. 슛각 좋아하는데. 22분이요.
승차 한 번 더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아니, 내 골, 내 골. 1분 30초에 한 골 먹고 30초에 한 골. 우리 볼인데? 너무 차이 심하다 근데.
뭐 줘야죠.
아,
조관영 드로잉.
나이스.
아까 힘이 정말 좋네요. 이게 뭐죠? 지금 조관영 선수가 중미려고 하고 최민서가 지쳤는지 센백 같거든요.
그러네요.
이게 지금 사탕으로 잡고 있죠? 아, 힘든 척 합니다.
잘 끊는다.
머리를 잘 써 민규가. 어이구 이거 위험했어. 마지막 불꽃을 하고 있는 레샥. 레샥.
나이스.
레샥은 너무, 레샥이 이거 볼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중앙으로만 간다.
중앙이요.
그러니까 윙으로 벌리면 되는데 왜 안 가지?
아무 때문에
중앙에서 쿠당땅 하다가 우리 첫 번째 골도 그러지 않았어? 쿠당탕이 통해가지고 근데 갑자기 두 명 이제 벗겨져가지고 먹혔는데
다음 경기 있어요, 또.
결승전.
포세.
저희가 이겼으면 또 여기 지금 이제 저희 준비하고 있는 건데.
정달만 아니었어.
이겨.
좋고. 예찬이 형 좋다 진짜. 김민규 좋아요. 김민규.
잘 받았다.
업사 아니에요.
줘야지, 줘야지, 줘야지.
아, 잡았어요. 이거 업사 아닙니다. 누구죠?
아니요.
새끼야! 새끼야! 아, 아이고, 김민규 패스 기가 막혔습니다. 어떻게 보시나요?
잘 줬어요.
그니까요.
<laughs>
6대1, 6대1로 아마 끝날 것 같네요. 6대1 어디서 많이 본 6대1? 6대1 왜 이렇게 익숙하지? 아, 이거 심판 이거 아직 1분 남았는데 하기 싫었어요.
조기 종료.
조기 종료예요. 추가 시간도 안 줬어요, 심지어. <laughs> 여기까지.
수고하셨습니다.